안녕하세요, 캠핑리버입니다. 오늘 레이가 입고되었고요. 예, 루프박스와 어닝을 설치해 드렸습니다. 이 레이가 차박용으로 굉장히 좋은 차예요. 이제 차 안에 좀 쉴 수 있게 이제 차박 시스템 평탄화가 되어 있는데, 이제 이렇게 되면은 이제 짐 싣는 공간이 많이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위에 루프박스를 달아서 짐 쉴 수 있는 공간, 예, 하고 옆에 어닝을 달아서, 예, 거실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한번 볼게요. 레이에 툴레 가로바 설치하고 툴레 모션 쓰리 엑스라지 Low 제품입니다. 기본 모션 쓰리 엑스라지와 차이는 높이에요. 앞뒤 길이는 똑같고 높이만 다릅니다. 자, 여기 보시면 툴레 가로바를 장착했습니다. 이렇게 원틀에 거는 방식입니다. 예. 설치되어 있고, 이건 모션 쓰리 엑스라지 Low 이렇게 해서 앞쪽도 이렇게 특이하게 되어 있고요. 뒤쪽이 약간 벡터 느낌이에요. 뭐 아시는 분, 벡터 하신 분 아시겠지만 벡터 느낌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뒤쪽이 특이하게 이렇게 많이 올라가 있고, 상판은 조금 짧게 해서 좀 엣지를 줬다고 해야 되나? 예, 포인트가 되어 있습니다. 예, 툴레 로고 옆벽에 들어가 있고요. 여기 샤크 안테나 이거 굽어도 상관없거든요. 예, 제가 딱 맞춰서 해드렸고, 트렁크를 열었을 때 이 스포일러가, 예, 최대한 안 닿게 해드렸습니다. 자, 어닝을 달기 위해서는 이런 어닝 브라켓이 필요합니다. 이제 오시면 되고요. 지금 저희 툴레 어닝을 설치했는데,
총 여섯 개고요. 요 중심을 바라봐서 이렇게 걸면 됩니다. 이렇게 중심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아이리스 sidewall입니다.
이게 이렇게 거시면 안 되고요. 살짝 뒤로 넘겼다가 걸린 다음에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예, 뭐 끈으로 해서 찍, 케이블 타이나 해서 이렇게 묶을 수도 있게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필요 없고 그냥.
여기 프론트 월 달 거고, 예, 반대쪽에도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사이드 월에는 두 장이 들어가 있고요. 예, 프론트 월은 한 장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세트로 사시면 프론트 월 한 장, 사이드 월 두 장 들어가 있습니다. hold down side strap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쓰시면 돼요. 순정 제품이에요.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요거랑 요거랑 요 스프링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닝 보시면 여기 홈이 있거든요. 요거를 여기다 집어넣습니다. 집어넣고 아래로 당겨서, 예, 사용하는 겁니다.
예. 근데 요거 없어도 그냥 이쪽으로 끈 묶어 가지고 다운, 타이 다운 하셔도 됩니다. 예. 예. 여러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 편한 대로 하시면 돼요. 툴레 어닝은 특징이 있는데 <clears throat> 이 어닝을 내가 원하는 길이만큼만 뺄 수 있어요. 만약 누가 옆에 너무 가까이 있다 그러면은 내가 뭐 일 미터든 뭐 오십 센티미터든 이렇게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하는 방법은 예, 요 위로, 위로 올리시고요. 구십 도 돌려주시면 됩니다. 그럼 빠지고, 다시 하는 방법은 올리시고 구십 도로 돌려주시면 얘가 딱 걸립니다. 손을 놔도, 예, 예, 손을 놔도 빠져요. 그래서 요걸 핸들로 잡고 돌리시면 돼요. 이 원단이 자외선에도 강하고, 예, 내구성이 아주 좋아요. 예. 그리고 프론트 월은 이쪽 힌지를 이용해서 넣으시면 돼요. 예. 툴레 제품은 다 오 년 동안 보증이 되기 때문에 지금 전부 all 툴레로 하셨거든요. 루프 박스, 어닝 다 보증 등록 매장에서 하셔가지고, 예, 오 년 동안 보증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레이에다가, 예, 차박의 완성을 해드렸습니다. 음, 루프 박스, 가로바, 그리고 어닝 이렇게 해서 뭐 짐도 많이 실을 수 있고 여름에 비를 피하거나 햇볕을 피할 수 있는 그런 어닝까지 해드렸습니다. 즐거운 캠핑 되시고요. 에, 차박과 관련된 모든 제품은 저희 캠핑 리버로 오시기 바랍니다. 특히 레이에 관해서는 저희 캠핑 리버가, 어, 차박 시스템, 평탄화 시스템 여러 가지가 있고요. 창문 모기장, 그리고 햇빛 가리개, 그리고 전기장판, 전용 전기장판 등등 레이와 관련된 것은 저희 캠핑 리버가 특화되어 있으니까 방문하시면 원스톱으로 해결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